오늘 소개할 것은 현실 퀘스트라는 네이버 웹툰입니다. 현실 퀘스트의 주인공 하도환은 일진들의 게임 셔틀입니다. 이렇게 괴롭힘을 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렇게 계속해서 괴롭힘을 당합니다. 굉장히 화가 난 모습으로 보이는데요. 일진이 이렇게 일진들에게 맞는 화풀이 대상일 뿐이었죠. 이렇게 계속해서 당합니다. 이렇게 주인공을 일진이 짓밟고 있습니다. 주인공은 본인이 잡몸이라고 이제 이렇게 자기 디스를 하고 있습니다. 주인공은 그래도 게임에 굉장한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진은 아이템을 빌미로 주인공인 하도환을 협박하는 모습을 보이죠. 이렇게 1회에서는 이런 주인공이 나옵니다. 새로 시작한 게임의 아이템을 가져오라고 협박합니다. 그러다가 주인공은 게임에서 한 유저를 만나게 되는데 이 유저 때문에 인생이 바뀝니다. 일단 더 좋은 아이템을 가지게 되는데요. 이때만 해도 주인공은 그냥 흔한 컨셉충이라고 생각을 했었죠. 하지만 이제부터 믿을 수 없는 상황이 펼쳐지게 됩니다. 주인공이 게임 속의 플레이어가 된 것이었죠. 아까와의 상황이 똑같이 펼쳐집니다. 주인공은 이 모든 것이 꿈이라고 생각하죠. 그렇게 계속해서 아까와 똑같은 상황이 펼쳐집니다. 하지만 이제 곧 꿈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렇게 다시 샌드백이 되고 맙니다. 일진이 주인공이 좋아하던 여자애까지 이제 건드리고 마는데요. 이에 주인공은 바로 달려듭니다. 그런데 주인공이 이제 일진을 엄청난 힘으로 이제 한 번에 처리해버리고 그렇게 퀘스트창이 주인공에게 계속해서 뜨게 됩니다. 그러다가 일진들의 노래방에 가게 되는데 이제 더 센 일진들과 싸우게 됩니다. 이제 하지만 이 일진은 차원이 다른 힘을 가지고 있었죠. 이렇게 주인공이 당하고 있었지만 퀘스트와 함께라면 이제 일진을 박살낼 수 있었죠. 그렇게 박살냅니다. 하지만 포위당했지만 운 좋게 도망치고 이제 본인의 집에 여자애가 찾아오게 됩니다. 이제 하지만 그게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데이트를 하라는 퀘스트창이 뜨게 되죠. 시스템이 좀 이해하지만 일단 시스템이 하라는 대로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일진에게 목조리기를 당하게 되고, 그러나 오해였습니다. 그게 금방 풀리고 오해는 주인공은 일진회라는 곳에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스릴을 길게 하는 퀘스트가 뜨게 되죠. 이것은 이제 일진들의 모임이라고 할 수 있는 일진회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 거기서 대표 후보가 됩니다. 주인공이. 그러는 일진 후보가 나타나고 아까 그 일진이 이 사람입니다. 이제 둘이 맞짱을 뜨라는 말을 듣죠. 그렇게 일단 주인공은 싸우게 됩니다. 이제 하지만 이번에도 아무것도 못하고 당하게 되는데요.
이제 그 일진, 이제 싸우게 되는 상대는 알고 보니 과거에 본인을 괴롭혔었던 일진이었었죠. 이제 그렇게 주인공은 과거에 당했던 것을 생각하면서 복수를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제 본인의 치욕적인 과거를 만들었던 이유로 이제 본인을 완벽한 찐따로 만든 주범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다가 일진이 다이어트를 하고 이제 잘생겨져가지고 여자들과 데이트를 하는 모습을 굉장히 아니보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개춘 작전이 생각났다고 말하며 덤벼듭니다. 상대에게. 계속해서 펀치를 하는 모습을 보이죠. 이렇게 계속해서 공격합니다. 이제 100번을 쳤는데 회심에 100번째 펀치를 꽂지만 이제 한 방에 당하고 맙니다. 네, 이렇게 상대는 사기캐였던 것이었죠. 이제 지방도 없고 이제 엄청난 노력을 했었습니다. 운동을 하면서 그렇게 본인이 괴롭힘을 당했던 걸 상대에게 말합니다. 하지만 정작 일진은 기억을 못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일진은 딱히 신경 안 쓰는 모습을 보이죠. 이제 그렇게 주인공이 당하나 싶었는데 그러다가 갑자기 일어나서 일진을 이렇게 한 방에 날려보이는 주인공입니다. 이렇게 일진을 바닥에 꼽니다. 이제 꽂았어요, 주인공이. 이렇게 해서 치명타를 계속해서 일진에게 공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진의 목을 이제 조르면서 이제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공격하는 주인공이죠. 이렇게 상대를 아주 처참하게 박살내는 주인공입니다. 네, 사이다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승리하는 주인공. 이렇게 주인공 하도하는 일진의 대표가 됩니다. 주인공은 이제 이 난관들을 헤쳐나가야 하고 바로 또 난관이 보이죠. 이 웹툰은 네이버 웹툰 현실 케이스이며 굉장히 재밌으니 추천드립니다. 네.